근데 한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어째 굉장히 측은지심이 들었잖아요. 너무 짠한 거야, 환자가. 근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내가 수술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수술이 못하니까. 내가 항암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항암을 받을 만한 것 단계를 넘어버렸어. 내가 해줄 게 없는 거야. 내 의사가 돼가지고. 내가 해줄 게 없는 거야, 내가. 어? 여러분 그런 거, 그런 기분 모르시죠? 여러분 의사가 아니니까. 근데 나는 그런 것을 많이 겪었어요. 유방암뿐만 내가 수술한 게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 못난 의사가 아저씨라 봐. 손 한번 내봐. 손 낸 거야, 이 아저씨. 근데 손을 잡은 거야, 이렇게. 근데 기도를 써, 파워로 했어, 내가 기도를. 하느님 정말 이분을 기억하라고. 어? 근데 기도를 해줬어, 내가. 근데 이 말을 차마 내가 뭐, 예? 기도를 내가 선포하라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한 거야, 그냥. 그 기도가 끝났어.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어쩌고쇼. 아저씨, <laughs> 기도가 끝났으니 이제 올라가 계시죠. 그리고 어, 죽는 것에 대해서 아픈 것에 대해서 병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돌아다니시오. 휠체어를 타고. 그리고 나는 또 그 사람을 잊어버렸어요. 그것이 일주야. 그 다음 주 월요일 또 회진을 하잖아. 우리 병원은 병동이, 병원이 두 개예요. 이번에 새로 신축을 해가지고. 회진을 이렇게 딱 또 한 열 명 데리고 내가 딱 이렇게 또 회진을 또 해. 회진을 가는데 그 병실을 지나가 본 거야. 이제 내과 환자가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돌아갔어. 예? 참새들 열 마리를 데리고 내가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갔는데 갑자기 그 아저씨가 딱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야. 근데 다시 갈까? 왜냐면 열 명이나 따라오고 있잖아. 혼자 가면 아따리 갔다 쉬운데. 근데 아니야. 가봐야지. 그럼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다시 돌아가, 내가. 돌아가. 가자. <laughs> 내가 가면 어쩌? 이 새끼들이 또 쫄쫄쫄쫄 따라와 또. 어쩔 것이요. 내가 대장인데. 어. 내가 고생을 많이 하니까 난 대장할 만한, 나한테 명수가 너는 그런 자격이 있어. 그렇고 내가 얘기해. 근데 이거 갔어. 갔어, 이제. 갔더니 말이야. 기적이 있어, 기적이. 이 아저씨가 힘이 없으니까 요, 요렇게 해갖고, 아니, 여러분 기억, 병원에 가면은 힘이 없으면은 이렇게 해갖고 딱 이렇게 한 거 있잖아. 그 아저씨 귀걸이 장대. 나보다 키가 훨씬 커요. 그 아저씨가 요놈을 요렇게, 요렇게 오더라니까? 갖고 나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 갖고 여기 딱, 어? 아저씨! 그러지. 어? 어. 햇빛 봤어? 그랬더니, 아, 힘이 없어서 햇빛까지, 옥상까지 어쩌고저쩌고 해서 내가 응급구조사한테 그랬어. 야, 너는 날마다, 시간 날 때마다 이 아저씨 모시고 팔 층에 가서 햇빛 봐라. 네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그 일이다. 그렇게 했어. 그리고는 이제 난 또 잊어버렸어.
또 이제 그 다음, 근데 그 또 목요일 날, 두 번째 주 목요일입니다. 그날은 한 시에 내가 외래가 끝났어요. 점심 먹고 나니까 너무 피곤하고 잠이 살짝 오는 거야. 그래서 내, 내 방에서 이렇게 딱 앉아갖고 이러고 있는데 <laughs> 우리 간호사가 삐끔하냐, 원장님 뭐냐, 그 아저씨가 오셨는데요. 그래서 뭐, 뭔 일로 오셨대? 그랬더니 그 교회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안, 뭐, 기도, 안수인가? 그 기도 받으러 오셨. 내가 갑자기 토라본 줄 알았어. 내가 뭐 목사도 아니고 뭐, 이게 그 아저씨는 거기에 은혜를 좀 받았나 봐. 그때 기도할 때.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안수 기도를 받으러 왔다는 거야. 한 시 사십오 분이었어. 그래서 내가 그때 뭔 기도야? 안수 기도야. 오면 나 미치겠다. 근데 이제 환자가 왔는데 어쩌. 봐야잖아, 내가. 나 안수 기도 못한다고 보내라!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돌아가겠어, 내 방에 나가고. <laughs> 내 아저씨가 앉아갖고 따님들이 몇 명 왔더라고요. 그래서 딸들은 이제 밖으로 내보고 아저씨하고 나가 딱 앉았어. 근데 불현듯 내가 기도를 한 게 아니고 불현듯 생각이 딱 들었어. 누가 그렇게 인도를 했는가 몰라. 아저씨, 지난번에는 제가 아저씨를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아저씨, 오늘은 아저씨가 기도해봐. <laughs> 오늘은 아저씨가 기도하세요. 내가 그랬어요. 괜히 그 말이 나왔어요, 그냥. 아니, 오늘 아저씨가 기도하세요. 그 기도를요, 꼭 눈 감고 할 필요 없어요. 힘드니까 눈 뜨고 해도 돼요. 그리고 주댕이에서 나온 대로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복잡한 이야기 할 것 없어요. 그리고 내가 물 한 잔을 또 줬어. 왜냐면 말하려면 이게 목이, 아저씨가 또 목을 축였어. 그리고 기도를 했어. 근데 다른 이야기는 다 놔두고 그분의 첫 마디가 뭐였냐. 하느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 고백을 하셨어요. 하느님, 저는 죄인입니다. 왜, 근데 그게 굉장히 내 뇌리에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죄라는 것이 무엇인가? 왜 이 사람은 죄라고 했을까? 죄라는 게 뭘까? 그 죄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잠깐 좀 이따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아저씨가 한 몇 분을 기도를 하셨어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세상을 뜨셨어요. 자, 그 사람이 돌아가셨어요. 그 사람 불행한 환자입니까? 불행하게 느껴집니까? 아니에요. 그 사람 마지막을 아주 아름답게 지내다가 아름답게 가신 거예요. 그런 죽음을 우리는 아름답다고 그래요. 그 아저씨 아주 환한 얼굴로 나가셨어요. 내가 뭐라고 한지 알아? 아저씨, 다음에는 두 시에 환자 보잖아. 십오 분 전에 오지 말고 삼십 분 전에 오시죠. 그래, 길게 이야기하지. 그리고 내가 보냈어. 근데 그 뒤로는 그 아저씨를 본 적이 없어요. 회진할 때 이제 얘기 들었는데.
어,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이 나를 살려내는 거예요. 그죠? 예, 그 환자 경우도 그랬겠지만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도 뭐 그렇게 막 나쁜 것이다, 좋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삶이 거기까지만 거의. 다만 우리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삶이잖아. 오늘을 살아야 돼요. 두 번째, 지금 여기를 살아야 돼요. 지금 여기 살아라 하니까 뭐 방종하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과거는 있어요, 없어요? 과거가 어디가 있어요, 지금? 과거가 여기가 있죠. 어? 지나간 걸 과거라고 하지요. 어? 미래가 어디가 있어요? 있어요? 미래? 미래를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미래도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있죠. 실제로 실제하는 것, 리얼리티, 실제, 실제로 실제하는 것은 지금 여기요. 이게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응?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금이 뭐냐? 지금이다. 응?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냐? 지금 나랑 이렇게 눈 마주친 이 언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가장 소중한 일이 무엇이냐? 이 언니하고 같이 나고 재밌게 노는 것이다. 그것 외에 다른 게 뭐가 있겠어, 인생이. 나는 인생에 딱 세 가지가 있으면, 내 인생에 정말 세 가지. 딱 첫 번째가 말귀가 통하는 사람하고, 언니하고 나하고 말귀가 통해야 돼. 말귀 안 통하면 안 돼요. 말귀가 통한 사람하고, 목간 통해서. 내 목욕 좋아하니까. 맛난 것 먹으면서 즐겁게 이야기하는 거. 이것 외에 인생에 뭐가 있어요? 좋아, 언니. 응? 그것 외에 인생이 뭐가 있냐고. 어? 근데 여러분은 끊임없이 과거로 회개하고 있지도 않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을 또 과거로 만들어 본다 그 말이에요. 바보야 아니야? 바보야. 그러지 말라고. 에? 알겠죠? 마지막 세 번째. 나를 사랑하자. 여러분, 나 있잖아. 자, 나를 한번 찾아봐봐. 머리 같은 거 쓰지 말고 그냥 여기 있는 내 몸뚱이를부터 봐. 몸뚱이 있어? 자기 한번 불러봐봐. 명수가. 명수라고 부르지 말고 명수가. 너 거기 있냐? 물어봐 얘한테. 어, 여기 있네? 응. 너 괜찮아. 너 잘 살았어. 잘 살았지. 너 요새 항암 아니라고 참 힘들어. 근데 곧 지나갈 거야. 곧 지나갈 거야.
항상 봐봐. 여러분이 배고픈 거 누구 알아? 어? <laughs> 너만 알지. 네 배고픈 걸 내가 어찌 아냐고. 여러분이 이? 사과 먹고 싶은 거 누가 알아? 여러분이 닭고기 먹고 싶은 거, 치킨 먹고 싶은 거 누가 알아? 근데 왜 서방이 말 않고 서방이 사줬으면 해. 그러지 마. 치킨 먹고 싶으면 가서 치킨을 가서 사 먹던지 아니면 쿨하게 여보 내가 항암하고 있는데 말이야 치킨이 먹고 싶네. 어떡하지? 그 뭐였죠? 여러분 남편들은 지금 자기 때문에 전부 다 유방암 걸린 걸로 착각하고 있어. <laughs> 여러분 남편들은 지금 나 때문에 우리 마, 우리 마누라가 유방암 걸렸다고 막 그 길티 때문에 미쳐버려요. 옛날에 그 조그만 했을 때 했던 모든 잘못까지 그냥 다 뒤집어 써가지고 그냥 완전히 나는 그러잖아요. 솔직히 안 그래요? 여러분이 남편들한테도 잘못했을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은 내가 지금 죽었으니까 너 때문이야로 해야지 내가 좀 편하거든. 그러잖아. 나 때문이야로 오면은 내가 화살표 맞고 내가 죽는 거니까. 응? 네 때문이야라고 화살표를 던져야지 지금 내가 살겠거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 그럼 나 때문도 아니고 너 때문도 아니야. 누구 때문이야? 이 세상 때문이야. 이 세상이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음식을 먹었고, 이 세상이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여러분은 기도해야 돼. 무엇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세상이 바뀌면 여러분도 같이 바뀌어지는 거야. 응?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근데 하나님 바빠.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뭐 이렇게 달라는 게 많어 그렇게. 여러분 오히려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한바트면 이번에 발견 못했으면 한바트면은 내가 병이 너무 심해져갖고 수술도 못할 뻔했는데 오메 수술도 하게 됐잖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 옆에 있는 에? 내 남편 얼마나 힘들어. 내 새끼들 얼마나 힘들어. 어? 근데 서포트 지금 하고 있잖아. 여보 당신한테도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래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스마트폰 다 on 해보세요. 스마, 스마트폰 on. 스마트폰을 on 해가지고 문자 메시지 보낼 줄 아는 사람 있어? 다 알지? 어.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남편한테. 당신 이거 이거 때문에 고마웠어. 당신 이거 이거 때문에 고마웠어. 당신 이거 이거 때문에 감사해. 나는 너무너무 감사해 하고 다 적어봐봐. 뭐, 나는 모르죠. 남편한테 뭐가 감사한지. 뭐 아들한테도 좋아요. 에? 당신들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감사의 편지를 쓰는 거야. 짧게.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짧게 하세요. 여보, 당신이 치킨 사다 줘서 너무 고마웠어. 당신이 나 유방암 걸렸을 때 너무 힘들었는데 옆에서 손잡아줘서 너무 고마웠어. 어?
당신이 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나한테 뽀뽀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뭐 있잖아. 응? 나랑 같이 나 힘들다고 영화관 가줘서 너무 고마웠어. 할 수 있잖아요. 쓰세요, 여러분. 자, 입으로 쓰시지 마시고 여기 여기 뭐야, 이 손가락으로 쓰세요. 예, 한 이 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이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여보, 이래 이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 당신이 나가 그 아프다고, 응? 미역국, 미역국이 아니라죠. 무슨 국, 국, 그 된장국 끓여줘서 너무나 고마웠어. 또 당신이 바쁜데도 불구하고 라이프클리닉까지 차 태워다 줘서 너무나 고마웠어. 나 힘든데 당신이 밤에 이렇게 딱 껴안아줘서 너무나 행복했어. 음. 당신도 바쁜 줄 알지만 아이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신경 써줘서 너무나 고마워. 여러 가지 있겠잖아요. 음. 음. 써보세요. 자, 다 했으면 클릭하세요. 보내세요. 그리고 문자 답변이 제일 먼저 온 사람 손 드세요, 저한테. 지금 바로, 바로 보내, 바로 보내고, 문자 답변이 제일 빨리 온 사람 비타민C 내가 하나 준다. 이게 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답변해 하지 마! 답변해 하지 말고 그냥 보내! 보내고, 이제 답변이 온 사람도 있고 안 온 사람도 있고, 온 사람 손 드세요. 그럼 내가 비타민C 하나 준다니까. 문자를 지금 클릭했죠? 온 사람, 뭐라고 왔어요? 일어나서. 아, 그래도 해야지. 비타민C가 이렇게 싸, 싸간지. 뭐라고 했어요? 좀 섹시하게 온 모양이야. 섹시해. 예. 발표 못해요? 그러면은, 하, 그, 그러면 우리가 진짜 어쩐지 어쩐지 모르잖아. 오빠한테 왔는지, 서방한테 왔는지 모르잖아. 자, 발표할 수 있는 사람만 저, 제가 드립니다. 이렇게 한 명밖에 안 왔어요. 진짜 불행해보네. 왕 짜증이야. 왔어? 어, 뭐라고 왔어? 미투? 자, 언니, 비타민C 하나 드려라. 네, 박수.
자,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해드리고 갈게요. 어떤 신부님하고 환자의 이야기예요. 이 신부도 위암 환자였고 이 아주머니도 이제 암 환자였는데 신부님이 그랬대요. 어야, 저, 자네가 살아오면서 암, 가장 그 뭐야 후회스러운 게 뭔가 했더니, 신부님, 저는 진짜 고생고생 해가지고 애기 대학 가르치고 여자애 하나 있는데 대학 가르치고 이렇게 남편 정말 우리 남편은 맨날 술만 마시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남자였는데 그래도 남편이니까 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 그 진짜 딸한테도 제가 전부 다 다 해줬고 이 남편한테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줬기 때문에 저는 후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후회되는 게 있습니다. 저는요, 나한테 잘 못해줬어요. 이 환자가 남한테는 잘해줬어. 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했어. 남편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했어. 친구를 위해서 다 했어. 근데 누구한테 못 해줬어? 나한테 못 해줬어. 그게 제일 후회스럽대. 여러분, 여러분한테 잘하세요. 여러분한테 잘하세요. 자, 불러봐. 명수가. 명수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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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한테 내가 잘해줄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봐. 내가 바로 내가 사줄게. 여러분, 오늘 좀 힐링이 됐습니까? 네. 여러분을 사랑하세요.